연우야, <laughs> 자, 시작. 자, 연우야, 바벨탑 너 들어봤어? 바벨탑? 바벨탑이 뭐야? 이거야? 그래, 맞아. 이게 뭐냐면
God한테 가려고 그래.
God한테 갈라 그랬어? 왜 갈라 그랬지, God한테? 하나님한테?
Higher. God보다 더 bigger, higher 하고 싶었어.
맞아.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가지고 우리가 이 높은 탑을 지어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가보겠다 하는 사람이 만들어서 하나님께 도달해 보려고 했어.
근데 여기 live 한 거야.
여기서 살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쭉쭉쭉쭉 올라가려고 그랬어. 근데 나중에 이게 바벨탑이 어떻게 됐지, 오늘?
Broken 됐어.
Broken 됐지. 하나님께서 이 너희들
Have voice changes.
뭐 voice change. 너 어떻게 알았어, 연우야? 맞아. Voice가 아니고 말을 change했지. 말을 바꿔요. 처음에 아빠가 이런 이야기하다, 아빠가 이런 말을 연우한테 연우야 안녕 이렇게 하다 갑자기 하나님께 broken 되고 난 다음에
한국말도? <laughs>
이렇게 이야기하는. 근데 연우가 알아들을 수 있어?
Big voice.
<laughs> 말을, language를, 언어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혼란스럽게 만들었어. 근데 family끼리는 대화가 됐어요. 내 family끼리는. 연우랑 아빠랑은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, 그리고 엄마랑 언니도 이야기가 되고 family끼리는 됐어. 그리고 난 다음에 다 흩어져서 따로따로 그렇게 살게 됐어. 어떤 가족은 이쪽 북쪽으로 가서 따뜻한 나라에 살기도 하고, 또 어떤 가족들은 한국에서 살기도 하고, 또 어떤 가족은 미국에서 살기도 하고, 여기 지도에 있는 것처럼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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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서 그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살게 된 거야.
Desert. 근데 왜 아무도 여기 안 있어?
거기는 바다니까.
근데 나 여기 live
그래, 너 연우는 거기 살아. 아빠는 좋은 여기 따뜻한 나라 살게.
Desert?
아니, <laughs> desert 말고 더 좋은 땅.
한국?
한국.
그건 나도 한국.
그래, 한국. 자, 연우 저거 보고.